내 꿈만을 위해서 시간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명도 없다. 미래에서 도착한 내 택배, 내가 보낸 거. 하루하루 잘 살아서 천천히 늙어가서 죽게 만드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요. 태어난 이유가. 그걸 계속 반복해 나가면 달라져 있어요.
대표님 뵙기 전에 막 강의도 들어보고 막 많이 봤는데 하루를 거의 48시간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가요?
거의 쉬지도 않으시고. 근데 굉장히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.
아니야, 쉬어요.
수십 년 동안.
네.
어렸을 때 뭐 공부도 열심히 하셨을 테니까 거의 평생을 거의 그렇게 열심히 살아오지 않으셨을까. 도대체 그렇게 열심히, 왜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 거예요?
그 질문을 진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
왜? 네, 왜 돈도 솔직히 좀 버셨잖아요. 왜 근데 이제는 좀 편히 사셔도 되고 좀.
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안 편해요, 일단.
왜요?
그거 어떻게 편해요? 너 계속 잡았어요? 얼마나 허리가 아픈데. 내 나이에 가장 의미 있게 살고 싶은 걸 추구하는 거예요. 나 김미경이 어떻게 살면 의미 있게 살아? 만약에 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회사를 하지도 않고 강의도 하지 않는다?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?
그냥 여행 다니고 막 취미생활하고 그래도 되잖아요, 솔직히.
근데 그게 얼마나 여유 있게 취미 생활을 하냐인데, 나는 취미 생활을 해도 다 직업으로 만들어요. 안 돼, 성향이. 저 얼마 전에 막 옷 만들어 봤잖아요. 취미로 내 옷 만들기. 결국 패션쇼까지 했잖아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더 수준 높게 하고 싶으냐에 대한 욕망이 머릿속에서 너무 많이 일어나요. 그냥 대충은 못 하겠어요.
다른 세계에 계신 분인 걸로. <laughs> 다른 세계.
재밌어요. 난 그게 너무 재밌고, 그리고 또 뭐냐면 배우는 게 너무너무 재밌거든요.
<laughs> 네.
선생님 노릇을 하면 몇 년간 똑같은 걸 가르치잖아요. 근데 학생이 되면 매번 다른 걸 배우잖아요. 선생의 신분을 택할래, 학생의 신분을 택할래 그러면 학생의 신분이 더 좋아요. 제가 바쁘게 사는 것 중에서 만약에 강의만 한다 그러면 안 바빴을 거예요. 근데 늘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바빴죠. 학생의 신분이 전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새로운 걸 배우는 게 너무 행복하고 신나고, 만약에 노는 게 되게 나한테 신나는 일이었다면 놀았을 거예요. 근데 나는 노는 거보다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그걸 또 이렇게 수준 높은 단계로 막 이렇게 막 머리 써서 전략 짜서 만들어 나가고, 이게 나한테는 노는 거거든요. 너무 재밌어요. 난 지금도 되게 재밌다니까요. 이 모든 일들이 다. 엄청 즐거워하잖아요. 즐겁게 지내는 중입니다. 평생 즐겁게 지내는 중입니다. 평생 일하는 중입니다가 아니고. 그런 것 같은데요. 생각해보니까. 참 즐겁게 살았어요. 평생.
다른 세계에 계신 분은. <laughs> 네.
<laughs>
아, 그리고 제가 책이 워낙 뭐 내신 책이 많으시지만 근데 이제 제가 무거우니까 다는 못 갖고 일단 두 권만 갖고 왔어요. 저희 구독자분들께 좀 추첨해서 드리고 싶어갖고 네, 그냥 사인이라도 원래 제가 소장하고 싶지만 이 친필 사인 받은 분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?
네네네. 아, 아, 그래요. 네네. 아, 좋습니다.
인생을 바꾸는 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